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저는 오늘 관악산 가려고요. 지금 이렇게 서울대학교 앞에 왔습니다. 저도 길을 잘 몰라서 지금 다른 등산객들 따라서 가고 있거든요. 오이 하나 사갈까요? 오이. 네, 하나만 주세요. 관악산 공원으로 등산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처음이에요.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초보자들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해서 이따가 또 비가 온대요. 그래서 얼른 초보자 코스로 빨리 다녀오려고 합니다. 지금 계곡길에 이렇게 아이들이 놀고 있네요. 아, 너무 시원해 보인다. 지금 어디선가 풍악을 울리고 있는데요. 어디지? 산속 어딘가에서 들리고 있는데 조금 눈살이 찌푸려지네요. 진짜 저런 행동은 90년대 이후에는 안 하지 않나, 사람들이? 그래도 관악산은 서울이랑 과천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산이라는 증거기도 하지요. 그래도 다른 등산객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산을 즐기는 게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장마철이라 습도도 엄청 높고요. 아, 너무 더워. 지금 땀나는 거 보이세요? 늦게 출발했더니 햇빛도 쨍하고 죽겠네. 혼자 조용하게 걷는 숲속길에 이렇게 새 소리가 들리면 진짜 평화로워요. 이럴 땐 등산객을 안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초보자 코스라고 하더니 이게 무슨 무슨 초보자 코스야. 여기 초보자 코스라고 말하신 분은 전문 산악인 아닌가? 갈림길인데 <laughs> 이거 보이세요? 옛날 거는 다 이렇게 700m 30분? 지금 요즘 거는 0.95니까 저희 950m거든요. 근데 옛날 건 항상 좀 줄이는 것 같아요. 줄이고 높이고. 연주대 1.8km 남았는데 올라갑니다, 이쪽으로.
와, 정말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이 마지막 구간이 힘드네요. 이제 아는 길이 나왔어요. <coughs> 아, 힘들어서 목 맥혀. 여기로 가면은 네 발로 기어서 가야 되는 거고, 여기 밑으로 가면은 약간 돌아서 계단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번에 저 위쪽으로 가봤으니까 이번엔 일로 갈게요. 아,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오랜만에 왔더니 제가 까먹었는 모양이네요. 바위를 안 타는 대신에 이렇게 계단을 가야 돼요. 계단이냐, 네발 산행이나 힘든 건 똑같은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연주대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와, 진짜 사람 많네요. 와, 지금 연주대 정상인데요. 사람 봐. 와, 무슨 명동 같아요. 사람 너무 많다. 징글징글하네, 사람들. 와. 네, 지금 연주대 정상에 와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전 지금 여기 많은 산악회 분들이 와 있는데, 매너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독사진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딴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 다 기다리게 만들고, 매너 없는 동호회 분들도 많으니 좀 다른 사람들 배려해 가시면서 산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연주대 석 뒤에 저는 여기 정상 이렇게 해서 저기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로 가려면 로프 타고 가야 돼요. 기다려야 되겠다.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날씨는 흐림인데 view는 이쪽 view가 더 좋네요. 슈, 멋있죠? 아이스크림 파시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파시는 거예요? <laughs> 구경만 하는 거예요? 아, 더워. 메로나 하나 주세요. <laughs> 얼마예요? 2,000원. 저기 밑엔 1,000원이던데.
밑에하고 틀리죠, 얘는.
관악산에서 먹는 메로나 맛은 정말 맛있네요. <laughs> 아저씨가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된대요. <laughs> 아이스크림 정말 맛있어요. 경치도 너무 좋고. 전 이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역시 하산길은 나 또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하산하는 건 처음이네. 진짜 좋다. 아이스크림 또 먹고 싶다. 오늘 아이스크림 벌써 2개나 먹었는데. 이렇게. 이거 2개 쓰레기는 집에 가져가야 돼요. 지금 내려가고 있는 길인데 왜 이렇게 힘들지 여기? 괜히 이 길로 왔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 올 것 같아요. 오늘 3시부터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지금 꾸물꾸물해요. 저 예전에 처음에 일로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완전. 근데 정말 예쁘죠? 저기 연주대에서 내려온 거예요. 아, 뭐야. 왜 이게 몇 미터 남았다고 얘기를 안 해주는 거지? 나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 아씨, 힘들어. 표지판이 나왔어요. 옛날 거여서 엄청 믿음직스럽진 않지만 사당역 2.7km, 여기는 낙성대역 3km니까 일단 사당역으로 갑니다. 근데 길이 계속 이러네요. 저기 국기가 휘날리고 있는 국기봉이에요. 국기봉은 국기가 휘날려서 국기봉. 한참을 아무 생각 없이 막 내려오다 보니까 둘레길 같은 둘레길이래요. 관악산 둘레길. 근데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아마도 저는 사당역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지하철을 타기 전에 약수터라도 나와야 될 텐데 저한테 지금 엄청 소금기 좀 씻고 가야지, 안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제 옆에 안 앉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산이 끝났어요. 여기 사당역으로 가는 길까지 아무래도 약수터는 보이질 않네요. 지하철역에 가서 세수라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오이를 사놓고 오이를 먹지 못한 미미였습니다.